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오늘은 어, 블루 시작 한번 해볼게요. 아, 연운 시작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만. 장갑 시작 아, 해볼게요. <laughs> 장갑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이번에 케인이 궁극기를 훨씬 잘 쓰게 된다고 패치 노트에 나와 있었잖아요.
아하!
그래서 오늘은 대깨 케인 덱을 이번 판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가? 아, 잠가! 오케이, 잠그면서 한번 가봅시다. 오. 자, 여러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기도 on! 가자! 뭐가 뜰까요? 뜨는 대로 한번 가봅시다. 오! 요거 오히려 좋지? 난 이런 거 좋아해. 난, 난 이런 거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정말 좋은데? 오케이, 나이스. 자, 벌써부터 달다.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써줄게요, 킨드레드. 이거 안 쓰면 바보죠. 약간의 그거예요, 여러분. 이제 저는 한 덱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덱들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덱씩 돌려가면서 덱기를 하는 거예요. 될 때까지. 한 번만 되라. <laughs> 한 번만 걸려라. 이런 마인드 알아? 연승 행운 갑니다. 빵빵. 그런 식으로 로또 한 번만 되면 안 되냐? <laughs> 오이, 장갑 감사합니다. 카타리나까지. 자, 이거 도장 넣고 일단 쓰고 연승 행운 갈 거니까 최대한 좀 땡겨야 돼. 아이템 활용을 진짜 야무지게 해야지 이거 올 연승하면서 육행운 갈 수 있거든. 야무지게 잘 써봅시다잉. 이번 판 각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육행운 빨리 나와라. 어우, 골드 달아. 야, 이거 이거 암살 씁시다. 암살이 괜찮은 것 같아. 확실히 카타리나가 일성이 버프 받으니까 괜찮네. 그렇지! 나이스! <laughs> 카타리나. 와, 시솜죽 이거 봐. 어우, 좋아요. 아주 좋아 좋아. 오, 후후후. 좋아요 좋아요. 오, 징크스까지. 아, 근데 이거 좀 아까운 게, 아, 이번 판에 진짜 잘 떴어 봐. 나 삼 다시 일에 육행운 받을 수 있었는데 이거 탈론 대신에 세주아니였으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이거 아깝네. 라이어 뭐 하는 거지? <laughs> 엄청 어려운 거더라고. 세주아니 찾아볼까? 찾는 거 에반가? Reroll 돌릴 겸 겸사겸사 찾아보자.
어떤 싸움을 있습니다.
뜰 놈은 뜨겠지.
여러분 왜 저 안 말렸어요?
놀아볼까?
뭔 개소리야!
왜 절 말리지 않은 거죠? 왜 여러분은 저를 말리지 않은 거였죠? <laughs> 어, 왜 말려야 되냐고? 아이 꼭 안 안 말려도 꼭 상관은 없긴 해. 아이 뭐 굳이 뭐 그게 꼭 중요하지는 않죠. 음, 음 바이.
누가 먼저 맞을래?
골드 달달하다야.
언제 그림자로
여우를 따라오라고! 이제 놀아볼까?
이게 광기인가? <laughs> 나 reroll 몇 번 걸리는 거야. 행운으로 받은 골드 그대로 헌납합니다. 고마워요. 야, 이런 사람 없다. 야, 돈을 빌려주는데 이렇게 바로 따박따박 갚는 사람이 없어. 이게 얼마나 과금이 깔, 깔끔합니까? 깔끔하게 갚아주는 서비스. 묻혔고. 아, 야, 이거 비에프 먹으면은 또 쇼진징크스 해야 되는데 애매한데? 나 이거 성배 만들고 싶은데. 이제는 레벨업을 해야 돼요. 좀 많이 늦었어요. 이거는 칠렙 가가지고 해야, 해야지 맞아. 못 참아. 성배 참을 수가 없어요. 아, 너무 아깝게 썼다. 바이 삼성각 보면서 하는 거 진짜 국밥이거든? 뭘 보는 거냐면 여기서 그 가잖아. 그러면서 대장군 세 개를 삼성각을 보는데 카타리나랑 니달리랑 바이를 보는 거지. 그러면서 육행운 가면 칠 레벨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만일 육행운으로 보상 먹으면 육 대 장군까지도 가능하고 비법이죠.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거 좀 떠라. 비에프만 오질나게 많이 뜨네. 자, 다음 턴에 렙업해서 이악 물고 무조건 무조건 세주 삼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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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삼성, 세주아니 찾을 거예요. 여기 뭐냐? <laughs> 여기 행운징크스 삼성 뭐야? 아, 진짜 게임 근데 약한데? 약하잖아. 자, 육행운 on 합시다. 나와주세요, 세주아니씨. 세주아니는 고개를 들고
먹잇감을 찾았어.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왁구를.
설마 두려운 건가?
와, 뭐야?
각오해! 누가 먼저 맞을래?
여기까지. 잠깐만, 한 번만 참아봐. 한 번만 참아봐. 더 굴리면 안 돼.
먹잇감을 찾았어.
이게 템이 애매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상관이 없어. 왜 그런지 알아? 어차피 육행운 온 해나가, 온 해가지고 부가템 먹으면 돼. 연은 먹어서 쇼진 만들면 되고, 장갑 먹어서 인피복원 만들면 되고. 그래서 이지하죠? 알았지? 눈치 챙겨.
저들의 피는 내
세주아니 눈치 챙겨.
이런, 안녕하신가?
눈치 챙기라 했다.
버그인가? 아니 어떻게 나, 나 지금까지 사 코 챔피언 다 나온 것 같아. 심지어 오 코 챔피언도 나왔어. 근데 세주아니가 없다고? 이거는 음모다. 내가 봤을 때 음모야, 음모. 음모가 있어, 음모. 와, 야 강하다 야. 나 이제 근데 슬슬 밀리는데? 아, 역겨워라 진짜. Unique, unique, unique 사람이다, 유니크 사람. 아 진짜.
누가 먼저 맞을래?
아, 우호호호.
대화를 듣고 남자의 장래 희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제 언어 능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잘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죠? 아, 아유, 아유, 자, 아, 나왔어. 너무 늦었잖아. 어이씨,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 나, 나, 나 현기증 나서 죽을 뻔했어. 안 나와가지고. 아, 비에프가 너무 많아요. <laughs> 이제부터 이기면 되긴 하거든. 그러려면은 성배를 하나 더 쓸까? 아, 근데 수은도 괜찮은데. 쌍배 가자. 아, 안돼. 아, 이렇게 말하니까 쌍배님 <laughs> 잠깐만. 쌍배님 말한 것 같은데. 쌍배 갈게요, 쌍배. 난 근데 지금 세긴 하거든. 아, 육행운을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 그냥 성배 몰빵하면서 바이랑 카타랑 약간 받아주는 느낌, 그것도 괜찮네. 음, 지식이 늘고 있어 지금. 고라파동 지식온. 지식이 올라가는 중입니다. 어, 정말 쓰잘데기 없는 아이템. 가인을 하나 만들까? 세주아니? 만 오 세가 봐도 건전한 방송, 클린, 아무런 문제가 없는, 난 그런 걸 추구한단 말이야.
왜 이러는 걸까요?
제가 언제 막 불건전한 걸 추구했어요. 전 언제나 건전함을 추구했어요. 역시 야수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이고야. 나만큼 건전한 유튜브 없어. 거기다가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빠동이는 아무것도 몰라. 어씨, 징그러운데. 블루 있으면은 블루바이 주는 것도 괜찮겠다. 아, 나 이제 이길 덱이 없다. 큰일 났다.
술 마셨냐고요? 파동!
파동?
아, 요즘 왜 이러지? 현타가 왔나? 와, 얼마나 놀랬으면은 채팅 한 번도 안 치던 사람이 채팅 치고 있어. 이거 나름 성공적이라고 해야 되나?
지랄하고 자빠졌네.
좋아야 되는 걸까? 얼마나 힘들면은 이런 말을 하겠어요. 좋게 봐주세요, 좋게. 음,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들고 문제가 있으면은 이런 발언을 하겠어. 그렇게 생각해줘.
안녕.
언제 이기냐? 와, 바로 이겼네. <laughs> 미안. 아, 근데 괜찮지 않냐? 왜냐면은 이런 애교로, 죄송해요. 무슨 끔찍한 생각을 하는 거지. 빠른 사과? 일 초 사과 국룰은 인정. 어우. 한 대 말아줄까? 애니는 삼성작 버리고 얘도 버려. 아, 템 써야 되는데 쓸만한 게 없어. 그러니까 니달리랑 징크스가 주검 쪽 효율이 좀 안 나와. 별, 별로 구려 좀. 구리구리해. 거학 줬으니까 이거 녹일만한데? 이러려고 고학을 줬나? 미친 성구한? 이러려고 거학을 줬나? 미친 성구한? 이러려고 거학을 줬나? 아, 미친 성구한 인정합니다. 오호. 성배가 야무지다. 성배 쪽 가면서 이거 행운 빌드 괜찮은 것 같아. 먹고 싶은 거 말만 해. 또 리신 한 대 말아줘. 내가 또 여기 또 리신도 잘 야무지게 해주거든. 좆됐다. 만 오 세가 봐도 건전한 방송. 여기 뭐 삼성 신시 봐봤어. <laughs> 미치겠네. 나 reroll 실력 보여줄게. 다시 아지르 뽑아도 돼. 맞나 이게? 자, 일단 이걸로 버텨봐. 버틸 수 있지? 아, 인싸요네인가? 신경 못 썼는데? 근데 이거 여기 나 카운터라서 이겨.
간다. 아니 진짜 쉽다니까. 리삼 찍는 거 여러분들 진짜 생각보다 쉬워요. 여러분도 뽑아보실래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이고, 삼성신 찍으면 뭐 하나 뭐 하나 삼성 리신 나왔는데 삼성신 보호막이 많이면 뭐 하나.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서두를 것 없어.
아, 어떡했어? 찍은 걸 어떡해? 내가 뭐 안 찍고 싶었는데 찍어버린 걸 어떡해 어떡해. 아하하하 귀엽구만. 아, 제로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
제로 제로.
서두를 것 없어.
이것도 해볼까? 자, 리신은 리신은 존버한다. 리신은 일어나지 않는다. 왜냐? 그는 보스니까.
너 행복해 보인다?
에코! 에코! 리신 삼성 한 대 말아줘. 아! <laughs> 자, 여러분, 리삼 정말 찍기 쉬워요. 여러분도 찍어보세요. <laughs> 아, 너무 쉬워.